대표님 뭐 찾으세요?
아니, 오늘은 또 뭘 준비했을까 싶어서 찾아보는 중이에요.
누가 보면 저희가 대표님 괴롭히는 줄 알겠어요.
아닌가요? 매번 저를 골탕 먹이는 재미에 촬영을 한다고 들어서요.
누가 그래요? 오늘은 그냥 편하게 대표님이 주제 정해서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난번에는 난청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오늘은 인공와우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아니, 브레인 테라피를 하면서 인공와우가 뭔지 모른다고요? 우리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은 달팽이관 속에 있는 유모세포가 소리의 진동 에너지를 전기신호로 바꾸어서 청각신경에 전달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일 난청이 심해서 이러한 유모세포의 숫자가 감소를 하게 되면 큰 소리를 듣더라도 소리를 신경세포에 전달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소리의 진동 에너지를 직접 전기신호로 바꾸어서 청각신경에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인공와우입니다. 보청기는 소리를 크게 증폭해서 들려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숫자의 유모세포가 달팽이관에 남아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난청이 더 심해져서 유모세포의 숫자가 일정 수 이하로 감소를 하게 되면 보청기로 아무리 큰 소리를 전달받더라도 청각세포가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인공와우가 직접 청각신경을 전기적으로 자극해 주어야 우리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난청의 초기나 중기까지는 보청기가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난청이 더 심해지는 경우에는 보청기로 효과가 없게 되는데요. 이렇게 보청기로 효과가 없는 경우에 바로 인공와우에 해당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청기는 대개 1, 200만 원부터 이제 시작해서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지만, 인공와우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기기에 대한 비용, 또 검사나 수술을 위한 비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 비용은 훨씬 더 큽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인공와우의 경우 건강보험으로 지원을 일정 기준을 만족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인공와우는 보청기처럼 이렇게 몸 밖에 뭘 착용하는 게 아니고 실제 전신마취하의 수술을 통해서 내부 장치를 귀 뒤쪽 피부의 밑에 삽입을 하게 되고 달팽이관 안쪽까지 전극을 삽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신마취하의 수술을 통해서 기기를 이식하는 그런 약간 번거로운 절차가 필요합니다. 인공와우 이식을 하게 되면 귀 뒤쪽 피부에 장치가 삽입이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위를 부딪혀서 내부 장치가 손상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안경은 착용하자마자 우리가 잘 볼 수 있지만 보청기나 인공와우 같은 경우는 적응하는데 상당 기간 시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핑이라고 하는 소리 신호에 적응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소리를 조절하는 과정이 필수적인데요. 처음부터 큰 소리를 듣게 되면 오히려 말소리를 잘 알아듣는 게 아니고 왕왕거린다, 울린다 되게 불편하게 느껴서 환자들이 사용을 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사람마다 이 소리 신호에 적응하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조금 더 커진 소리에 빨리 적응하는 분은 소리를 우리가 목표하는 증폭량에 빨리 도달해서 소리를 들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 그 적응 속도가 좀 느린 분들은 그분들에 맞춰서 천천히 소리를 키워나가야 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고 처음부터 너무 큰 증폭량의 큰 소리를 들려주게 되면 오히려 불편을 느껴서 사용을 포기하게 되거나 말소리를 더 알아듣기 어렵게 될 수도 있습니다. 대개 6개월 정도의 이런 매핑 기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지금은 2세의 소아까지도 인공와우 수술이 안전하게 가능합니다. 대개 기기가 특별히 고장나거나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다면 10년 이상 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재수술은 필요치 않습니다만, 성장을 하면서 청력이 변하게 된다면 그런 청력에 맞춰서 매핑을 조절할 필요는 있습니다. 심각한 부작용으로 인해서 재수술을 하는 비용은 대개 한 5% 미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01년부터 2019년까지 20년간 수술을 받았던 935명의 환자들을 대상으로 재수술을 한 비율을 조사를 하였을 때 425명이 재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최근엔 인공와우 이식 수술이 점점 더 발전하면서 이러한 재수술 비율도 낮아지고 있습니다. 재수술의 원인 중 65%는 기기 고장에 따른 것이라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이런 기기 고장도 점차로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유모세포, 달팽이관에 있는 유모세포는 없지만 청신경이 있는 분들만 인공와우가 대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인공와우라는 게 신경을 직접 자극시켜 주는 거기 때문에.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선천성 난청은 항상 그 일정 비율, 유전적인 이상으로 인해서 신생아들의 경우 일정 비율 항상 태어나고 있고, 수명이 연장되면서 노인성 난청이 점점 심해져서 인공와우를 또 필요로 하는 경우들도 계속 있기 때문에 난청 인구는 거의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대개 상처가 아물고 뭐 이렇게 회복을 하는 거는 한 1주에서 2주 정도면 큰 문제 없이 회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더 중요한 것은 그 이후에 기기를 켜고 매핑을 통해서 실제 말소리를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청각 재활을 하는 과정이 더 중요하고 오래 걸립니다.
그럼 대표님, 머지않아 재수술률 0%가 될 수 있겠군요.
저도 그렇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인공와우에 대해서도 몰랐단 말인가요? 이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인공와우에 대해서 잘 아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몰랐던 게 아니라 다 대표님 설명하시기 편하라고.
아, 예. 오늘의 송재준의 브레인 세라피는 여기까지입니다. 조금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